안녕하세요.
오늘은 저희 학교에서 시작한 생태전환 활동에 대해 소개하려고 해요.
여러분, 멸균팩이라고 들어보셨나요?
멸균팩은 우리가 자주 마시는 우유나 음료수에 쓰이는 포장지예요. 그런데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면 재활용이 안 된대요. 왜냐하면 종이 안쪽에 알루미늄이 들어있기 때문이에요.
방법이 있어요. 멸균팩을 뜯고 씻고 말려서 분리배출하면 돼요.
를 뽑아가지고 맛있겠죠? 때는 쓰레기통에 아, 이렇게 잘라가지고 세균을 없애요. 세균 맞아요?
이렇게 잘라서 분해해줍니다.
이렇게럼 아, 찍혀봐라. 다 뜯은 멸균팩을 물에 한번 헹굽니다. 파닥거려. 다 씻은 멸균팩을 말려요.
말린 후 멸균팩 수거함에 넣어요.
멸균팩은 뜯고 씻고 말려서 보내면 돼요. 참 쉽죠?
여보세요.
내가 할 말이 있어서 전화를 했는데 나는 막 내 몸에 들어와서 사는 너희들에게 내 몸에 건물 짓게 해주고 나무 베게 해주고 다 해주는데 너희는 대체 나한테 해주는 게 뭐야?
우리의 생각보다 지구가 더 많이 힘들었구나. 그럼 앞으로 우리가 지구를 보호하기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?
이처럼 분리수거를 하면 지구를 지킬 수 있어요.
이렇게 쓰레기를 주워서 지구를 지켜냅시다.
지구를 위해 안 쓰는 방에 불을 꺼주는 것이 좋습니다.
이렇게 에어컨을 적정 온도로 맞춰줍시다.
생태교육하기 대 십억 받기.
당연히
생태교육 받기죠.
아, 당연히
생태교육.